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캉스 유피네를 뽑을지 말지, 바피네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이고요. 자, 바캉스 유피네 지금 뽑을지 말지 왜 고민을 하게 되냐면, 이번에 바캉스 유피네가 상향을 받았어요. 상향을 받다 보니까 이거 상향 받았으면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만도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지금 2021년 여름 한정도 지금 올 예정이고, 그리고 여름 한정이 끝나면은 또 뭐가 오나요? 가장 중요한 거, 콜라보레이션. 또 이것도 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준비를 할 게 되게 많고 존버를 해야 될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 여지에 대해서 가장 큰 틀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만약 책갈피도 없고 과금도 못하고 과금도 안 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더 이상 제가 끌어올 데도 없고 그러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콜라보를 노리시는 게 맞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콜라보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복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굉장히 좀 애매해요. 물론 길티기어 같은 경우에는 또 티기어 또 티기어 또 티기어 해가지고 복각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일단 바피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바피네를 놓치시더라도 내년에 거의 90%의 확률로 복각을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내년에 바피네, 헤로나, 그 다음에 이제 21년 여름 한정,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아마 그룹 소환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성능이나 그런 부분들에서 나는 콜라보를 뽑을 여유도 되고, 여름 한정을 뽑을 2021년 여름 한정을 뽑을 여유도 되고, 그리고 조금의 여유가 더 있다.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상세하게 바피네를 어느 상황에서 뽑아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피네를 어떤 상황에서 쓰면 좋냐, 어떤 상황에서 뽑으면 좋냐, 특히 debuffer 카운터가 없으신 분들, debuffer 카운터, debuffer 좀 많이 까다롭게 하는 게 뭐뭐 있죠? 멜테네, 세리스, 바사르 등등등 모든 카운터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상향된 바피네입니다. 왜 카운터가 될 수가 있냐면, 기존에는 바피네가 바사르의 카운터밖에 안 됐어요. 요거는 패시브를 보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이스거든요. 이스인데 아군 전체가 받는 행동 게이지가 감소를 해요. 최대 50%까지 패시브 효과를, 그러니까 최대 50%까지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를 감소를 시켜줍니다. 예를 들어서 바사르가 행계를 밀잖아요. 바사르 같은 경우에 3세 쓰면 30%를 감소시켜요. 근데 만약 바피네가 있었을 경우에는 그러면은 몇 퍼만 될까요? 50% 감소니까 반만 들어옵니다. 15%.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밀리는 걸 좀 막을 수 있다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 상향 전까지도 바사르 카운터로 바피네를 쓰신 분들이 종종 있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바피네가 바사르의 카운터로만 적용이 되다 보니까 되게 좀 아까운 부분들이 있었죠. 만약에 바피네가 상향이 안 됐었더라면은 바피네를 이렇게 무리해서 뽑을 만한 이유가 좀 많이 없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바피네가 상향을 어떻게 받았냐면 회피가 추가로 증가를 합니다. 몇 퍼센트가? 20%가. 70% 회피가 있습니다. 바사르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내가 debuffer, 승라토도 없고 디리벳도 없고 그리고 내가 정령사의 저항도 맞추기 힘들다. 그런 분들은 딱 바피네를 가져가시면은 디버프 카운터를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완벽하게 100% 카운터는 할 수는 없어요. 왜냐? 회피의 확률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염두를 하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도 물론 바피네가 100% 회피는 아니지만 상대방도 debuffer 멜테네를 골랐거나 세리스를 골랐거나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저거 회피할 것 같은데? 아, 못 뚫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적중하는 확률보다 회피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 그만큼 밴카드로도 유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바피네의 위치가 굉장히 많이 상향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면은 바피네를 이제 이번에 뽑으셔도 굉장히 좀 잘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승라토는 있는데 정령사에 저항이 안 나와요. 그런 경우에도 보통 debuffer 카운터는 debuffer deck을 상대할 때 두 개는 있어야 돼요. 두 개. 왜 그러냐면 만약에 내가 debuffer 카운터가 하나밖에 없는데 상대방이 debuffer를 골랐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debuffer 카운터가 바로 밴이 돼버려요. 그러면 debuffer에 취약하게 됩니다. 취약하게. 그렇기 때문에 debuffer 카운터는 꼭 두 개가 있어야 돼요. 내가 승라토가 있다고 해서 바피네를 안 뽑는 게 아니라 내가 승라토만 있으면은 저항도 안 나오고 승라토만 있으면 바피네도 같이 가져가면 좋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상대방이 밴을 할 때 승라토를 밴을 하더라도 바피네가 살아있기 때문에 얼추 디버프의 효과를 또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서 바피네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정령사의 저항도 나와요. 뭐 티어마다 다르긴 할 겁니다. 정령사의 저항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지는. 예를 들어서 정령사의 저항이 나와요. debuffer 카운터를 칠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승라토도 있어요. 그리고 디리벳도 있어요. 그리고 뭐 조에릭, 조카라든지 아니면은 양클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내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영웅들도 많고 세팅이 나와요. 그러면은 굳이 바피네를 가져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대신에 바사르의 근데 그런 덱들은 바사르에 조금 취약하긴 해요. 왜냐? 바사르 같은 경우에는 절대저항을 무시하고, 절대저항의 저항을 무시하고 소울번을 쓰면은 밀어버릴 수 있고 강불도 주기 때문에 그런 거에 조금 취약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카운터는 칠 수 있다는 점, 어느 정도 대처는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꼭 바피네가 없더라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고, 좀 더 요약을 해드리면은, 자, 지금부터는 아예 그냥 요약을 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주 자꾸 말씀드리면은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요약본만 또 보고 싶은 분들 있기 때문에 요약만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콜라보 재화가 없다. 그러니까 뽑을 재화가 없다. 콜라보밖에 뽑을 재화가 없다. 그러면은 바피네는 내년에 뽑으시고, 이건 뭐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내년에 뽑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재화가 있다. 그리고 내가 debuffer 카운터가 뭐 하나밖에 없다. 아예 없다. 이러면은 딱 바피네를 뽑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피네 뽑을지 말지 관련해서 좀 상세하게 좀 집중적으로 영상에서 좀 다뤘고요. 그리고 바피네 실제로 실레나에서 사용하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조만간 바피네 장비 세팅 가이드 영상도 스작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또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각 나왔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승라토랑 바피네 골라버리면은 상대방은 이제 승라토를 밴을 하려고 하겠죠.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이번 판 바피네 활약이 제대로 나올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바피네랑 또 캐로 같이 쓰다 보면은 화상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잖아요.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이게 도움이 또 많이 돼요. 자, 환테네. 환테네 밴하겠습니다. 조금 환테네 지금 위협적이긴 해요, 저한테는. 그렇지. 확실히 이거는 100% 밴유도예요, 승라토는. 일단 밴유도 성공해가지고 바피네 살렸습니다. 가볼게요. 아, 이거 재밌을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시도니아의 미래를 위하여.
자, 바피네 회피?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
회피? 그렇지. 와, 진짜 이거 상향대가 너무 좋아졌는데?
저랑 같이 먹을래요?
일단 회피했어요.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렇지! 두 번째도 회피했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도 회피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근데 바피네 3스 안 쓸 거예요. 3스 안 쓸 겁니다.
초특급 메이드 클로에가 여왕님을 무시하지 말라고!
왜냐면 맥클이 있기 때문에 1스 써서 그냥 맥클 3스로 풀 거예요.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
야, 진짜 바피네 상향 체감 제대로 됩니다.
자비를 베푸.
아, 2번 거는 못 피했네.
무가치한 존재군.
아키는 위협에 굴복하지 않아요.
일단 바피네 지금 3스를 아껴둔 상황이고요. 나 또 피할 줄 알았는데.
이쪽입니다.
네, 크라우한테 스턴.
앨리스랍니다.
하!
캐로 때리죠?
상대해주지. 곤돌이야!
자, 보세요. 듀란달.
아, 난 꽤 비싼 몸이라고.
이게 듀란달입니다. 듀란달.
나만 믿어.
화상까지. 행동 게이지 쭉쭉 증가하죠.
짓밟아주지.
때려봐. 때려봐. 아, <laughs> 상대방 화났어요. <laughs> 지금 뭘 해도 완벽하게 지금 가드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
두려워하지 마.
그렇지, 반격까지.
<laughs> 재밌네.
많이 화나셨네.
너?
자, 또 듀란달.
다 쓸어버리겠어.
아유, 디버프 많아요. 이쯤에서 소울번 쓸게요. 소울번 쓰면은 스킬 쿨 타임 감소하거든요. 스킬 쿨 감소시키고 삼스로 디버프 다 풀겠습니다.
고기는 많이, 야채는 조금만. 완벽.
자, 이렇게 되면 삼스 쓰면서 행동 게이지 쭉쭉쭉 증가했죠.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그리고 캐로 삼스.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laughs> 여왕님 등장.
그 다음 맥클로 세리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그 다음 크라우로 방버프 줄 거예요. 방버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그러니까 지금 디버프 해제러가 두 명이나 있다 보니까, 디버프 해제가 두 명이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흘러가고요.
이것만 먹.
그 다음에 지금 바피네 소울번 썼기 때문에 삼스를 거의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문은 결정했어?
진로 확보!
맡겨주세요. 답을 찾을 때로군요.
근데 이 덱도 재밌네. 자, 지필 부활.
하찮군.
들어와, 들어와. 자, 소울번 삼스를 쓸 겁니다. 화 그만 내고 빨리 써요, 스킬. <laughs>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
화 그만 내고 빨리 스킬 써. 자, 바피네 방금 뭐 했죠?
않을 거라고.
빗나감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또 소울번 쓰면서 바피네 삼스. 그럼 공대 유지해주면서 아군 행동 게이지 또 증가.
완전 내 취향이야. 초특급 레이드 클로에가 간다.
와, 바피네 회피 미친 것 같다, 근데.
제가 되죠.
이쪽이야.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어디 한번 달려볼까?
다 쓸어버리겠어.
체감이 엄청나요, 지금 바피네가.
맛있겠다. <laughs> 여왕님 등장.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자, 말 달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전군 전진하라!
자, 이렇게 해서 바피네를 또 이렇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소울번만 있다면 거의 무한삼수 쓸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
빨리 여왕.